네, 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 여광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이일 어, 금요일이고요. 오늘은 동지 날입니다. 어, 밤의 길이가 가장 길고 낮의 길이가 가장 짧다는 날인데, 어, 뭐 오늘 애동지라는 것 같더라고요. 뭐 동지 팥죽이 아니고 뭐 시루떡을 해먹나 뭐 그런다는 것 같은데, 하여간 다들 잘 챙겨 드실 수 있길 바라겠고, 그다음에 오늘 이후 내일 낮부터는 조금씩 날씨가 풀린다고 하니까 그래도 오늘까지는 특별한 일 아니면 집에서 방콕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금요일 경매 식물들 뭐 아주 소량이지만 또 입고가 되었으니까 그거 촬영해 봐 드리면서 어, 구독자님들의 눈호강과 힐링 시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들어왔는지 함께 보러 가시죠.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스파트필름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지금 해가 낮아가지고 해가 이쪽으로 쬐고 있으니까 굉장히 아주 싱그러워 보이고 산뜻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스파트필름이고, 꽃대가 살짝 이렇게 흰색 꽃대가 빼꼼히 들어서면서 나오고 있는 모습. 한 포트 십 센티미터 포트의 가격은 이천오백 원씩 나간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스파트필름의 모습. 잎장도 정말 짱짱하고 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아까 말한 대로 이렇게 꽃대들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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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추위에는 약하기 때문에 예, 실내에서도 좀 따뜻한 곳에 두시는 걸 추천드리고, 창가 쪽에 두시면 좋겠으나 뭐 안 되면 화장실 같은 데 두셔도 그럭저럭 잘 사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스파트필름 가격 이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어, 칼라데아 멀, 아, 스트로만테 멀티칼라입니다. 한 포트를 빼서 보여드려도 이렇게 짱짱한 잎장과 색감이 알록달록 정말 잘 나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스트로만테 가격은 가격 육천 원씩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가게 올 연말 지금 이십일인데 삼십 일, 삼십일 일까지 네, 그때까지는 관엽 잎사귀만 나오는 요런 식물들은 할인 이십 퍼센트 들어간다 했죠. 그러니까 천이백 원이 빠져서 사천팔백 원에 나가는 거예요. 정말 저렴하게 나가는 거죠, 그럼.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칼라데아 스트로만테 멀티칼라. 예. 일반 가격은 육천 원, 세일 이십 퍼센트 들어가서 사천팔백 원에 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말씀드리면 저희 가게는 택배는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직접 방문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가게고, 서울 서초구 양재동 양재 화훼공판장 남문으로 들어오셔서 왼쪽 첫집, 예, 전국영농 화훼유통조합이 저희 가게 상호입니다. 찾아오시는 법과 전화번호는 맨 뒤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거 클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촬영 접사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아젤리아 종류의 철쭉, 서양 철쭉이죠. 노지에서 월동하는 철쭉은 아니니까 실내에서 이렇게 보는, 보시는 철쭉이고, 보통 이제 창가나 그런데 화분으로 있다 보면 어, 봄자락에 꽃이 피기 일수인데, 이거는 하우스에서 아마 온도 관리랑 그런 거를 해가지고 예, 좀 더 빨리 피어나온 겁니다. 예, 철쭉 종류도 뭐 색깔별, 모양별 이름이 다 정해져 있죠. 이거는 잉가, 잉카 뭐 이렇게 부르는 어, 서양 철쭉이고, 한 포트에 이천오백 원입니다. 예, 색상은 이렇게 분홍 틱한 거에 아이보리 흰색이 살짝 섞여 있는 모습. 네, 아젤리아 잉가 철쭉 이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스위트하트 고무나무입니다. 어, 열 개 뭐 나무 모양으로 쭉 퍼져 있는, 예, 그 정도의 사이즈는 아니고요. 이렇게 얇은 외목대처럼 쭉 올라가서 있는 모습. 예, 곁가지로 뭐 하나 정도 나와 있긴 한데 거의 다른 거를 보여드리면 다 태반 이렇게 외목대 쪽으로만 올라가서 아직은 큰 사이즈는 아닙니다. 이렇게 외목대로만 올라가 있고, 가지 자체도 조금 얇기 때문에 혼자 지지를 못하니까 이런 지지목을 세워서 묶어 놓은 상태의 예, 스위트하트 고무나무, 예, 어, 하트 벤자민이라고도 부르고요. 예, 이렇게 돼 있는 스위트하트 고무나무는 가격이 칠천 원입니다. 네, 이것도 꽃이 피는 뭐, 어, 식물 아니고 지금은 실내 관엽 연말까지 계속 이십 퍼센트 할인 들어간다 했으니까 요것도 이십 퍼센트 할인된 천사백 원이 빠진 오천육백 원 나간다고 합니다. 그럼 네, 스위트하트 고무나무 이렇게 떼샷으로 한번 보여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 베고니아입니다. 예, 색상은 뭐 다홍색, 예, 노랑색, 예, 붉은색, 네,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색깔, 한 네 가지 색깔 정도 들어와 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꽃피는 식물이라, 어, 뭐 연말까지 할인 들어가는 이십 퍼센트 행사와는 무관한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장미베고니아, 예, 여러 가지 색깔로 있고 색깔에 상관없이 가격은 육천 원씩 나간다고 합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거의 꽃다발 못지 않을 정도로 풍성하게 들어있어서 요거 하나를 갖다 놔도 물론 단색이긴 하지만 그래도 풍성하게 한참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이제 추위랑 습도 같은 거를 싫어하니까 따뜻한 곳에 두시고, 음, 물 같은 건 저면관수나 그런 걸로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장미베고니아 가격은 육천 원입니다. 요렇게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예, 극락조화가 들어왔습니다. 여인초랑은 다르게 어, 잎사귀 끝이 그렇게 갈라지지 않고 좀 더 두텁고 이렇게 약간 더 잎사귀가 얇고 뾰족한 예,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는 게 극락조화고, 근데 뭐 매년 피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제 많이 자랐을 때 여기에 이제 새 극락조의 머리처럼 예, 꽃이 핀다고 그래서 이름이 극락조화라고 지어져 있는 식물입니다. 하나의 화분을 보여드려도 잎장이 이렇게 많이 예, 쭉 줄기가 올라와서 잡혀있는 모습이고요. 한 화분의 가격은 극락조화가 이만 오천 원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나가요. 근데 요것도 일반 관엽으로 들어가서 네, 이십 퍼센트 할인된 오천 원이 빠진, 아, 빠진 이만 원에 나간다고 합니다. 올 연말까지만입니다. 그때 이후로는 다시 정상가로 나가요. 그리고 금비 역시 관엽이 아니기 때문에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얘는 판매도 안 해요. <clears throat> 네. 네, 이렇게 된 극락조화 이렇게 한번 찍어봐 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씨크라멘이 들어왔습니다. 예, 거의 일반 시크라멘 정도인 것처럼 풍성하고 가득 들어차 있는 모습인데, 꽃 하나만 보면 일반 시크라멘보다는 꽃 화경이 작아요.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십이 센티미터의 화분에 들어있는데도 가격은 사천 원 나간다고 합니다. 이거는 관엽이 아니기 때문에 할인 품목에서 제외되고, 예, 그래도 이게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풍성하게 꽃망울이 잡혀 있는데도 사천 원 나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저렴한 것 같습니다. 색상은 뭐 요런 빛감, 그다음 한복처럼 진한 보라색, 그다음에 보라색과 흰색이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음, 오롯이 빨간색으로만 되어 있는 거 해가지고 한 색감은 네 가지가 되는 것 같고요. 예, 색상에 상관없이 가격은 모두 사천 원씩 나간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안쉬디움 피치 봉봉이라는 예, 안쉬디움이 들어왔어요. 예, 엄지손가락과 비교해 봐드리면 엄지보다 확실히 크기는 하지만 예, 일반 안시디움보다는 조금 작은 듯한 화경, 화경을 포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먹과 비교하면 확실히 작은 게 느껴지시죠? 예, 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있는 예, 안쉬디움 피치 봉봉, 예, 이렇게 꽃 포엽 같은 거는 한 네 개 정도 자리 잡혀 있고요. 가격은 한 화분에 만 이천 원 나간다고 합니다. 네, 피치 봉봉 분홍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이거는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미니장미 또 재입고 되었습니다. 지지난 장에 삼천 원 들어왔다가 지난 장에 한 오백 원이 올라서 삼천오백 원 판매를 했었죠. 근데 다시 또 오백 원이 떨어진 삼천 원에 나간다고 합니다. 미니 장미 꽃망울 뭐 여러 개 있고요. 색상은 뭐 분홍색과 다홍색이 좀 많이 들어온 편이고, 다른 뭐 요런 옅은 주황색도 조금 있기는 하지만 그 외에 다른 색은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들어왔던 게 요건데 한 포트씩을 빼서 보여드려도 뭐 전혀 편차나 그런 거는 거의 없어요. 근데 지난 장이 조금 경매라 좀 더, 어, 뭐야, 더 비싸게 찍혀서 삼천오백 원으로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붙여져, 아, 붙어져 있는 스티커 가격대로 판매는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길 바라고, 그리고 요것도, 어, 실내 관엽이 아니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세일되는 품목은 아닙니다. 이거는 확실히 꽃이라. 네, 하여간 오늘 들어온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미니 장미의 가격은 한 포트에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접사 한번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남천 오늘 또 재입고가 되었고요. 수량을 진짜 이렇게 보셔도 굉장히 많이 들어온 게 보이죠? 지금 둘, 넷, 다섯, 지금 한 열다섯 판, 그러니까 삼백 포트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획기적인 아주 좋은 소식을 또 알려드리면, 이게 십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는 남천, 예, 농가에서 어쩔 수 없이 또 수량이 많아서 이제 아주 저렴하게 주셔가지고 저희도 어, 아마 요거 이 품목 다 팔릴 때까지는 행사를 또 진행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십 퍼센트 할인이 아닌 원 플러스 원으로 나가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요거 다 소진될 때까지. 지금 삼백 포트 있고요. 두 포트에 이천 원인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한 포트의 가격 이천 원씩 나갔잖아요. 이렇게 십 센티미터 포트 하나가 이천 원이었는데, 네, 요 지금 삼백 포트 소진될 때까지는 요렇게 두 포트에 이천 원 드린다고 합니다. 새빨갛게 물들어 있는 남천, 예, 땅에 심어 놓으시면 노지에서도 월동은 가능합니다. 네, 요렇게 남천 접사 잡아드리면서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 애동지라고 해가지고 저희 사장님께서도 예, 팥죽을 이렇게 사다 주셨습니다. 여기 옹심이까지 들어있어서 이따 저녁에 참으로 먹을 예정이고요. 네, 식물이 얼마 안 들어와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어, 영상 아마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 어, 내일 한 오후 정도까지 좀 춥다고 하니까 다들 어, 집에 이왕이면 계시길 예, 바라고요. 혹시라도 나갈 일이 계신다면 이렇게 두텁게 정말 많이 껴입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내일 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삼일 토요일 날 오전에 아홉 시 한 삼십 분쯤 해가지고 실시간 방송 진행할 예정이니까 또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참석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여기까지 시청하시면서 구독 안 하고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동그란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찾아오시는 법이나 전화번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에 영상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까지 식물튜브 식물아빠 여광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